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친구들아, 군대 가면 편지 꼭 해다오. 그대들과 즐거웠던 날들을 잊지 않게. 열차 시간 다가올 때 두 손 잡던 뜨거운 기적 소리 멀어지면 작아지는 모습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이여. 짧게 잘린 내 머리가 처음에는 우습다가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굳어진다 마음까지.
동산에 올라서면 우리 마을 보일런지 나팔 소리 고요하게 밤하늘에 퍼지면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적어보내요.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이여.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 이여. 안녕하세요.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그리고 뮤지컬 배우하고 있는 박시환이라고 합니다. 어떤 멘트를 드리기에 앞서 물을 살짝 마셔도 될까요?
네.
어떤 거 마실까요? 긴 거 있고요. 여기 쬐깐한 거 있거든요. 왜죠? 왜 쬐깐한 거죠? 기분이 묘하긴 하지만 네, 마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이런 분위기가. 사실 제가 데뷔하고 얼마 안 있어서 지금 이렇게 무대를 꾸며주는 형들과 함께 네, 김광석 다시 부르기 콘서트를 한 지가 거의 한 10년, 9년 전이죠. 네, 9년 전쯤 되는데 그때부터 늘 이곳은, 네, 이 무대는 저에게 늘 위로가 되는 장소였습니다. 김광석 다시 부르기 콘서트가 네, 김광석과 친구들이라는 콘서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사실 이 대기실에 대기하면서도 형들도 반갑고 무대 뒷모습도 너무 똑같고 진짜 이 위에서 말씀드리는 저도 그리고 관객석도 너무 정겹네요. 네, 네 맞아요. 저 혼잣말이에요. 네, 저 좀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네. 네. 뭐라고요? 아, 네, 맞아요. 네, 오늘 출연진 중엔 제일 잘생겼어요. <laughs> 그 정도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사실상 이렇게 오랫동안 위로를 갖는 무대를 저 스스로도 그리고 관객분들도 함께 즐겨주셨는데요. 모쪼록 이런 무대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물론 당연히 김광석 선배님의 노래는 잊혀지지 않을 테지만 그 노래를 기억하고 불러주는 친구들과 그리고 후배들과 함께하는 이런 무대가 늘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어디 어느 곳에서든 하는 생각입니다. 저도 김광석 선배님의 노래를 부르면서 정신적으로 되게 많이 크고 있습니다. 마침 이렇게 초대를 해주신 게 또 다음 해에 좋은 가수로서 좀 더 해보아라 이런 얘기가 아닌가 싶고요. 모쪼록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큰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뭐 사실상 어떤 상징적이었던 그 학전이라는 곳이 네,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해서요. 아까도 이야기 나눴는데 학기 형이랑 그리고 친구분들, 형님들께서 다시 살려보려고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마도 이 자리와 같은 즐겁고 정겹고 웃음이 날 수 있는 좋은 무대일 테니까요. 형님과 함께하는 어느 곳이든 무대든 여러분들께서도 들리면은 아, 혹시나 학전을 다시 살리고 싶어서인가 라는 생각으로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도 듣고 그리고 좋은 일도 하고 그러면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뭐 별거 안 할 건데 이런 걸 전문용어로 날로 먹는다 그러죠? 네. 뭐 저를 불러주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도 어느 한 손길 닿는 곳에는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곡은요. 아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니까 또. 아, 그럴 일 없겠죠? 왜 이렇게 못 믿었게 예라고 하세요? <laughs> 네. 사실상 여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저 대기실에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아직도 인상이 남는 게 성시경 선배님이 계셨어요. 네, 성시경 선배님이 딱 문을 열고 갔는데 이렇게 일어나시면서 너구나. 다음 노예가.
그 전까지는 나였는데 이제 네가 다음 노예구나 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모쪼록 전 김콘 때는 과장까지 달고 퇴직을 했는데, 네, 앞으로 이후로 좀 더 높은 직급까지 노려볼 수 있도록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들려드릴 곡입니다. 제가 겨울 때 너무 좋아하는 곡이고요. 이 노래를 처음 접했을 때 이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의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가지 않으실까 싶어서 선곡을 해보았습니다. 김광석 선배님의 외사랑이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 노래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 사랑 외로운 사랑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가요? 사랑의 노래를 불러보고 싶지만 마음 하나로는 안 되나 봐요. 공장에 하얀 물빛은 오늘도 그렇게 쓸쓸했지요. 밤하늘에는 작은 별 하나가 내 마음같이 울고 있네요.
눈물 고인 내 눈 속에 별 하나가 깜빡이네요. 눈을 감으면 흘러내릴까봐 눈 못 닦는 서글픈 사랑. 눈물 고인 내 눈 속에 별 하나가 깜빡이네요. 눈을 감으면 흘러내릴까봐 눈 못 닦는 서글픈 사랑. 이룰 수 없는 내 사랑.